진입로를 확인해보세요. 오늘의 매물에 도착을 했습니다. 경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색 테두리 선으로 대략적인 경계를 표시했습니다. 포장도로가 이렇게 우리 토지 바로 인근에 지나가고 있고요. 포장도로에서 이렇게 바로 진입을 하고 있는데요. 이 진입로는 현황도로입니다. 약 오 미터 정도가 떨어져 있고요. 지적도상은 맹지입니다. 토지의 모양은 약간 기역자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직접 현장에 와서 보시면 토지의 폭이 좁거나 하지 않고 텃밭을 가꾸시기에 좋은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황 도로가 다른 쪽으로도 나 있어서 이쪽으로도 진입을 할 수 있습니다. 물건지의 위치는 공주시와 논산시 딱 경계 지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포장도로를 기준으로 위쪽은 공주시이고 아래쪽이 논산시입니다. 우리 토지는 논산시에 속해 있습니다. 토지의 방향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제 현장으로 나가서 살펴보겠습니다.
논산시 노성면 효죽리에 위치한 현장에 나왔습니다. 공주시와 논산시 딱 경계 지점에 위치해 있는 토지인데요. 현재 포장도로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경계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 토지는 지적도상 맹지이고요. 현황도로를 통해서 들어가는데 포장도로에서는 약 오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이쪽으로도 진입이 가능한데요. 여기도 현황도로이고요. 이 현황도로는 오래전부터 수십 년 동안 사용해왔던 도로입니다. 포장도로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동차의 진입도 아주 편리한 곳인데요. 지금 바라보는 방향으로 약 사백 미터 정도만 이동하면 이 차선 도로가 나옵니다. 접근성도 양호한 곳이고요. 탄천 아이씨까지 자동차로 약 삼 분이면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고속도로 접근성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주변 지역은 마을과는 조금 떨어져 있는 한적하고 조용한 곳인데요. 포장도로를 기준으로 우리 토지는 논산시에 속해 있고 포장도로의 반대편은 공주시에 속해 있습니다. 지금 바라보고 있는 쪽이 공주시입니다. 아래쪽으로 주택이 한 채 보이고 주택 너머에는 작은 마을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화면 멀리에 탄천 아이씨도 보이고 있는데요. 인터체인지가 그만큼 가까워서 다른 도시에서도 쉽게 찾아올 수 있는 곳입니다. 우리 토지 바로 옆에도 또 다른 현황도로가 보이고 있는데요. 이 길을 따라서 조금만 안쪽으로 들어가면 묘지가 있습니다. 우리 토지에서는 멀지 않은 곳이지만 그 사이에 나무가 이렇게 가로막고 있어서 우리 토지에서 조망이 되진 않습니다. 가까운 곳에 전봇대도 이렇게 세워져 있어서 전기를 끌어오기에는 큰 어려움이 없는 곳이고요. 인근에 냄새나는 축사나 고압선도 지나가고 있지 않아서 주변 환경은 양호한 편입니다. 이제 토지 안쪽으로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토지의 높이는 포장도로와 거의 동일한 높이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아주 완만하게 내리막 경사로 되어 있습니다. 거의 평지라고 보셔도 되는 경사도입니다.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는 텃밭을 가꾸고 있는 지금 보이는 일단의 토지인데요. 경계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토지의 모양은 약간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수도가 우리 토지에는 없는 상태인데요. 물을 자주 사용해야 된다면 지하수 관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우리 물건지는 하나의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요. 현황상도 보시는 것처럼 텃밭으로 사용 중입니다. 텃밭으로 사용하시기에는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면적은 백육십이 평, 평방미터로 오백삼십육 제곱미터입니다. 소소하게 컨테이너나 농막을 가져다 놓고 텃밭이나 주말농장, 농막부지로 사용하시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면적입니다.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 경지 정리된 절대 농지는 아니고 농업보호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현황도로가 있지만 지적도상 맹지이기 때문에 건축은 할 수 없는 토지인데요. 나중에 사용 승낙 등을 받아서 현황도로에 포장이 된다면 일반 주택의 건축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면적이 평방미터로 오백삼십육 제곱미터, 농지법상 천 제곱미터 이하의 농림지역 토지이기 때문에 이전으로 치면 농지원부, 농업경영체가 있는 분들만 매입할 수 있습니다. 물건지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다른 쪽에도 현황도로가 접해 있습니다. 기존의 농지를 가지고 있지만 소유한 농지의 합산 면적이 천 제곱미터에 모자란 분들도 있을 텐데요. 이 토지를 매입함으로써 천 제곱미터를 채울 수 있다면 농지원부가 없어도 경영체가 없어도 매입이 가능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매입에 제한이 있고 현황도로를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아주 최저가로 측정이 되었는데요. 접근성 좋은 곳에 작은 소형 토지를 찾고 계시는 분들께 오늘 이 매물이 최고의 가성비 매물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햇볕이 그늘진 곳 없이 전체적으로 아주 잘 들어오는 토지였는데요. 현장 답사는 오전 약 열 시경에 나왔고요. 토지의 방향은 대략적으로 이쪽이 남쪽을 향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의 평당 단가와 매매 가격이 아주 저렴한 가성비 매물이기 때문에 저렴한 농지 원부용 토지를 찾고 계시는 분들이나 대토용 토지를 찾고 계시는 분들께도 적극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현장 영상은 대략적으로 다 살펴보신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매매 가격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매물의 매매 가격은 천이백만 원입니다. 여기에서 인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로 돌아오겠습니다. 스마트 부동산이었습니다.